왜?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왜 공천받은지 아시죠? 우리 명선생님은 황금이 책임지라 했거든.
다음은 전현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8 플러스 1 하겠습니다.
네?
8 플러스 1.
네, 그러십시오.
네.
8 플러스 1분을 하십시오.
네, 강혜경 증인, 먼저 진실을 밝히려고 용기를 내어서 이 법사위에 출석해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명태균 씨가 지난 대선 기간 윤석열 후보를 위해서 여론조사를 했는데 약 81회 정도 했다고 그러셨죠?
네.
근데 실제로 이 여론조사를 한 것을 입증을 할 수가 있나요? 명태균 씨가 부정을 하는데 그런 일이 없다?
조사했던 자료를 제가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
네네, 자료가 있습니까?
네, 네.
실제로 한번 보여주시죠. 중단 좀 해주십시오.
지금 프린트를 해온 거는 자체 조사를 프린트해왔고 공표 조사는 중앙여심위에 가시면은 등록돼 있는 자료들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모두 다 윤석열 후보를 위해서 한 여론조사입니까?
네, 맞습니다.
상당히 돈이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요. 그 비용을 청구를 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부부에게?
네, 돈을 받아온다 해서 이 뒤에 내역서를 만들어가지고 명태균 대표한테 줬고 그때 3월 21일 날 비행기를 타고 돈을 받으러 가셨는데
그 금액이 총 얼마입니까?
3억 7,500만 원 정도 됩니다.
3억 7,500만 원이 그 81개 그 여론조사 비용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걸 받으러 서울로 간다고 그랬나요?
네, 가셨는데 돈은 안 받아오시고
그때 명태균 씨는 서울에 간 걸 부정을 하던데요. 부인을 하던데요.
비행기 표가 있습니다. 제가 3월 20일 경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그 비행기표 가지고 있나요? 그날 당일에 명태균 씨가 간 비행기 표를 한번 보여주시죠.
비행기를 안 타고 가셨다 해서 제가 비행기표 일부만 지금 프린트를 해왔는데 이날 3월 21일 날 비행기를 타고 가셔가지고 청구서를 가지고 가셨거든요.
청구서를 서울로 가져갔는데 돈을 받아왔나요?
제가 결제를 해서 항공권을 명태균한테 전달했습니다.
아, 네네.
네.
그래서 서울 가서 그 돈을 받아왔나요?
안 받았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했습니까?
돈은 안 받아오고 며칠 뒤에 그 시간이 조금 지났을 때 의창구 선거를 준비하러 이제 가야 된다 해서 일단 투입이 됐고 김영선 공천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면은 그 3억 7천만 원 대신에 김영선의 공천을 받아왔다 이 말인가요?
네, 맞습니다.
김영선 공천을 누가 준 겁니까?
김건희 여사가 줬고 지금 그 당시에 당대표였던 이준석 의원과 그 윤상현 그때 공관위 위원장의 이제 힘을 합쳐서 그 의창구라는 지역을 그 전략공천 지역으로 만들고 나서 김건희 여사가 김영선 공천을 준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영상 좀 틀어주십시오.
명태균이가 바람 잡아갖고 윤석열 대통령을 돕느라고 벌어들이는 돈의 대부분을 거기다 썼잖아. 내가 이제 그거에 영향을 받아서 공천을 받기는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김영선 의원이 명태균이 여론조사 비용으로 사실상 공천을 그 대가로 받은 거다.
네.
그런 취지로 말을 하는 게 맞나요?
네, 맞습니다.
또 영상 틀어주십시오.
김영선 육선 안 돼. 왜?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왜 공천받은지 아시죠? 우리 명선생님은 황금이 책임지라 했거든. 여사가 알아서 황금이하고 우리 내 생계가 안 되기 때문에 김영선한테 당신 공천 왜 받았어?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김 여사가 그 김영선한테 공천을 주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는데 명태균 대표가 대선에 그만큼 이제 힘을 쏟아부었고 도와줬기 때문에 김영선한테 공천을 줬다라는 내용입니다.
황금이는 책임지라는 게 이게 뭔가요?
명태균 대표의 막내 딸 이름입니다. 이게 다 명태균,
그러니까 그 여론조사 비용으로 김영선 의원이 명태균과 한금희를 책임지라고 김 여사가 얘기했다. 이 얘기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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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또 다음 영상 보시죠.
당신 국회의원 누가 주나? 어? 명태균이 때문에 저 김건희 여사가 선생님 그거 하라고 줬는데.
이게 김건희 여사가 명태균 때문에 공천을 김영선에게 줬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 김영선 의원이 당선 이후에 명태균 씨에게 그러면 돈을 좀 줬나요?
이제 세비를 받으면 반을 명태균 대표에게 전달을 했습니다. 제 계좌를 통해서 현금을 만들어 가지고 명태균 대표한테 전달하는 방식으로 지급이 됐습니다.
그 돈을 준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공천에 이제 기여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김 여사가 명태균과 그 자녀를 챙겨야 된다, 생계 유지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김영선은 이제 그 세비로 해서 도와줬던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공천 대가로 김영선 의원이 명태균에게 돈을 줬다.
네.
얼마씩 어느 정도 어떻게 줬나요?
이제 예를 들어서 세비가 1,000만 원이 들어오면 딱 500 잘라서 반이 지급됐습니다.
그래서 얼마 정도 줬나요?
대략 지금 9,600 정도 지급이 됐습니다.
그 뭐 근거나 자료는 가지고 계신가요?
제가 그 검찰 쪽에도 제출을 했었고 처음에 그 뉴스토마토 보도할 때 그 내역서를 드렸습니다.
제출했다.
네.
<clears throat> 지금 정리를 하자면 지금 명태균이 김건희 윤석열 대통령 후보 부부에게 여론조사를 81회 했고 그 비용이 3억 7천 정도 됐는데 그 비용을 대신해서 김건희 여사 쪽에서 김영선 의원을 창원의창에 공천을 줬고 그 공천 대가로 김영선 의원이 세비를 이른바 반띵을 해서 명태균에게 9,600만 원 정도를 줬다.
네, 맞습니다.
이 얘기인가요?
네.
우리 정의께서는 이 사건의 본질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대선 조사, 여론조사의 힘으로 대통령을 이제 당선을 시켰기 때문에 그 관련해 가지고 이제 김영선하고 연결고리가 있는 부분이고, 일단 대통령 선거에 당선됐던 이후 그 여론조사 비용을 저희가 못 받았습니다. 일단 무료로 제공됐던 그런 부분이라 일단 법적인 이런 처벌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따라야 될 것 같고, 일단 이 사안 자체가 만약에 저희가 여론조사를 그 비용을 받았다면 저 김영선 공천 같은 경우도 이렇게 꼬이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러면 대통령 부부가 자신의 여론조사에 대해서 대가로 김영선 의원을 공천을 줬다. 그럼 이거는 지금 현행법상 정치자금법 위반에 해당할 수 있는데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확하게 제가 그 법조항을 잘 모르지만은 일단은 그 언론 쪽이나 이렇게 내용들을 봤을 때 처벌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 명태균이 자신의 입을 열면 한 달 내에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킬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근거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일단 뒤에 김 여사하고 사적이던 공적이던 대화를 많이 나눴기 때문에 약간의 이제 좀 이렇게 약점들이 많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아까 제가 지금 대기하면서 다른 이제 언론사 쪽에 이렇게 전해 들은 얘기인데, 명태균 대표가 이제 국민의힘 의원님들한테 제가 얘기하는 거는 다 위증이니 위증으로 고발을 안 하면 공적인 대화를 다 풀겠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내용을 전해 들었는데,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은 정말 저는 이거 압박으로 느껴지거든요.
네. 네.
협박 비슷하게.
지금 증인이 아까 창원지검에 컴퓨터, 명태균이 사용하던 컴퓨터가 압수수색 당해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거기에 담겨 있는 지금 명태균의 증거 자료가 지금 한 달 내에 탄핵시킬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이런 증거 자료들, 카톡 자료들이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 내역이 어떤 건지 말씀해 주시죠.
정확한 내용은 잘 모르겠는데 이제 사용을 했던 컴퓨터이기 때문에 안에 좀 중요한 자료들이 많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강혜경 증인, 진술 가운데서 좀 분명히 해야 될 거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확인 좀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스픽스 나오셔서 처음 이 사실을 공개했을 때는 소위 말하는 김영선 의원의 반띵이 김영선 의원이 공천받고 선거할 때 돈이 없어서 명태균 씨가 돈을 댔고 그거에 대해서 환수 차원에서 반띵을 했다라고 저는 인식하고 있었는데 지금 오늘 또 나온 얘기는 명태균 씨 생계 또는 황금이 보살피는 명목이었다.
네.
두 개가 국민들이 생각할 때는 헷갈릴 수 있거든요. 어떤 명분이었습니까? 세비 반띵이?
제가 이제 녹취 내용들을 하나하나 확인을 하다 보니까 이제 시간들이 좀 많이 됐고 내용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기억을 잘 못하고 있었는데 하나 이게 녹취를 들을 때마다 일단 김 여사가 계속 등장을 합니다. 내용에 김 여사가 이제 김영선 공천의 대가를 이제 대가로 명태균의 생계를 책임지라 이제 막내딸 이름까지 거론하면서 책임을 져야 하니 그러니까 급여라든지 이게 돈도 명태균한테 가야 된다라는 내용들이 몇 개가 있더라고요.
그렇다면 아직도 분명하지는 않았는데 선거 때 그 들어가는 선거 운동 공식 비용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걸 김영선 의원은 없었고 명태균 씨가 그거를 대줬고 본인 강혜경 증인도 얼마 2,700만 원 넣었다고 그랬잖아요.
2,700만 원 들어갔습니다. 네.
그거를 되돌려받는 차원이었습니까?
아닙니다.
아니면 명태균 씨 생계와 황금이를 보살피는 비용이었습니까?
명태균 대표와 황금이를 보살피는 대가였고 그 네.
그게 세비 반띵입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 점이 불분명해서 제가 확인시켜드렸습니다.
여기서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는 각종 뉴스, 코로나 유행 사건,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 엔비디아의 실적, 트럼프와 김정은의 관계 등등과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 1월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한번 투자 쪽으로 고민해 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을 유튜브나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산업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반도체와 관련된 투자 수단은 뭐가 있는지, 어떤 주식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이유가 부자들이 봤을 땐 이슈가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와 돈의 흐름을 관심있게 쳐다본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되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많은 종목이 아니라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한미반도체 딱 한 종목만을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수익률이 얼마가 나왔을 때 팔아야 할지 정확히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월에 문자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 3배 이상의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국제정세가 매우 불안정합니다. 과열된 AI 이슈와 함께 채권 가격과 일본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으로 휘청거리고 있는데요. 이제 하락장의 초입으로 다양한 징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금리 인하와 함께 하락이 더 심해지면 일반 개인들은 결국 더욱더 시장을 외면하고 가장 싼 가격에 울며 겨자 먹기로 손절하기 마련일 텐데요. 사실 역사적으로 이런 시그널이 있을 때야말로 좋은 주식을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즉, 좋은 주식이 시장 상황 영향에 따라 어쩔 수 없이 떨어질 때를 적극적으로 노려야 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대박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하락장에서의 보물, 추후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한번 이걸로 수익을 내보라고 이렇게 조언해 줄 수도 있으시겠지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위쪽 상단에 제 번호 남겨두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2803-3347인데요. 지난번처럼 대박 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번호 010-2803-3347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것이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